여러분 안녕하세요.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오늘 이렇게 보시면 싱싱블럭 직사각을 제가 모아놨는데요. 저는 타파웨어를 쓰면서 특히 싱싱블럭 이 직사각을 쓰면서 정말 타파웨어의 신비에 빠져들었습니다. 여기다가 넣으면 파도 싱싱하고 야채도 싱싱하고 다 쓸 때까지 물러지지가 않는 게 너무 신기하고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쓰면서 버려지는 게 하나도 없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파가 정말 싱싱하죠? 그대로 지금 손질해서 딱 넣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요 파를 다 쓸 때까지 싱싱하게 보관이 돼서 정말 저는 좋아하고 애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그 중에서 스마트 냉장기 세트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얘는 다른 제품하고 다른 차별점이 있습니다. 그 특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보시면 이렇게 아래 판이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래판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싱싱블럭 직사각에 그리드가 포함되어 있으면 또 그리드를 깔면 더 좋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는 그리드가 따로 필요 없이 그리드가 여기 아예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수분 관리를 해주는 그리드가 아예 포함이 되어 있는 바닥이기 때문에 잎이 닿아서 짓물러지거나 이러질 않아요. 그래서 상추나 깻잎 뭐 이런 야채 종류들도 넣어 놓으시고 계속 쓰시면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비밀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눈이 하얀 눈이 두 개가 있어요. 이 혹을 보시면 잎이 넓은 애들은 여기를 두 번을 열어요. 두 개를 열고, 또 잎이 좀 좁다 그런 애들은 하나만 열고, 잎이 아주 없다 거의 그러면 이렇게 다 닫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수분 관리를 해주면요, 바닥에 있는 그리드 시스템과 요 훅 시스템으로 해서 순환이 잘 돼서 오래도록 부패되거나 짓물러지지 않게 보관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보통 우리가 양파, 파, 뭐 파프리카, 브로콜리 뭐 이런 거 쓰던 거 남는 거 있으면 비닐팩이나 그냥 일반 용기에다가 넣어 놓잖아요. 그러면 채소에서 나오는 수분 때문에 얘가 짓물러지고 금방 부패되고 상해버려요. 많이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놔서 보관을 하면 끝까지 오래도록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가지가 한 구성이에요. 이렇게 깊은 거 하나, 그 다음에 그거보다 좀 얇은 거 하나, 그 다음에 좀 더 짧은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해서 4개가 한 구성으로 돼 있는데요. 요 4개를 구성을 하시면 정가 109,000원인데 40% 할인해서, 그리고 또 멤버십 10% 추가 할인해서 58,860원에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여기에 클리어 트레이를 증정해 드려요. 요 트레이는 이렇게 생긴 건데요. 이렇게 생긴 건데요. 요게 16,500원짜리거든요. 요거를 해놓으면 냉장고에다가 딱 넣어놔서 꺼내실 때 좋아요. 이렇게 클레이 트레이가 증정이 되니까요. 이럴 때 요거를 구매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있고, 또 지난달에 나왔었던 또 이런 파릇파릇한 fresh 직사각도 있어요. 직사각 요거는 손잡이가 있어서 사용하시기 또 편하고요. 그거보다 또 더 조금 용량이 넓거나 둥글둥글하거나 큰 거다 그러면 요런 거에다가 또 보관하시면 좋겠죠. 넓으니까 요런 것도 있고, 저는 여기에다가 뭐를 보관하냐면요, 이렇게 계란을 보관합니다. 계란도 보관하고 다른 파프리카, 양파 이런 것들 보관하기는 또 좋아요. 얘가 깊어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타파웨어 싱싱블럭으로 싱싱하게 채소 보관하시고 맛있는 요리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